테슬라와 엔비디아가 다시 시장의 중심에 서고 있습니다. 두 기업은 로봇과 자율주행차 그리고 AI 기술이 하나로 이어지는 산업의 핵심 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단순한 전기차 회사를 넘어서 배터리, AI 칩, 로봇까지 함께 개발하는 복합 기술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차에서 수집된 데이터는 슈퍼컴퓨터 도조를 통해 학습되고 그 결과가 자율주행 칩과 로봇 옵티머스에 반영됩니다. 이처럼 자동차와 로봇이 데이터를 공유하며 함께 발전하는 구조가 테슬라의 가장 큰 강점으로 꼽힙니다. 엔비디아는 AI 반도체를 넘어서 로봇 산업의 플랫폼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용 드라이브, 로봇 개발 도구 아이작, 로봇의 두뇌인 젯슨 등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통합 제공하며 가상 시뮬레이션 환경 옴니버스를 통해 실제 공장과 도로를 디지털로 재현해 로봇이 수없이 학습할 수 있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테슬라는 움직이는 AI, 엔비디아는 생각하는 AI의 상징이라고 말합니다. 두 기업이 만드는 기술 생태계는 로봇과 자율주행의 경계를 허물며 AI 중심의 산업 질서 전환을 이끌고 있다는 평가입니다.